안녕하세요. 비올라셀 성형외과의 김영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수술적 방법으로 이마를 리프팅하는 실리프팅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뭔가 수술은 부담스럽고 무서운데 이마에 주름이나 눈썹 처짐이 신경 쓰여요, 이런 고민들 많으시죠? 그럴 때 추천드리는 방법이 바로 실을 이용한 이마 리프팅입니다.
원장님, 이마는 왜 빨리 처지는 걸까요?
이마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부위에 비해서 좀 다른 특징들이 있습니다. 다른 곳은 유지하는 인대들이 잡고 있어요. 유지하는 인대들이 잡고 있어서 이 인대들이 잡는 곳을 막아주는데요. 이마 같은 경우는 유지하는 인대들이 이 부위에선 이 바깥쪽, 그리고 이쪽, 눈가 쪽 이렇게 좀 위쪽 위주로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게 눈과 눈썹이기 때문에 움직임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처지는 내용들이 이렇게 점점 내려가서 이 눈썹을 거쳐서 이 사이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마가 점점 많이 처져서 내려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좁습니다. 이 사이가 좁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주름이 생기면서 눈이 뭔가 눌려 있고 불편한 느낌이 되게 되죠. 그러면 환자분들이 이게 불편하시니까 그 다음에 이마에 이렇게 힘을 쓰게 되세요. 힘을 쓰게 되면은 눈은 조금 시원해 보일 수 있는데 어때요? 제 이마 보면은 울퉁불퉁하죠. 울퉁불퉁하고 뭔가 힘을 써서 눈을 올리다 보니까 굉장히 저녁 때 되면은 눈도 피곤하고 이마에 이런 울퉁불퉁함이 나중에는 깊은 주름으로 남게 되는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제가 직접 이마에 실을 넣어보고 달라진 모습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마 리프팅이라고 해서 꼭 절개 수술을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절개 없이 특수실을 이용해서 이마와 눈썹 사이의 라인을 위로 당겨주는 방식도 있습니다. 바로 실리프팅입니다. 실은 우리 몸에서 조직을 같이 들어주면서 버텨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마는 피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실 리프팅으로 효과를 보기에 아주 좋은 부위입니다. 처음에 간단하게 피부에 작게 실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내고 실을 넣어서 단단한 머리 쪽 조직에 부드러운 이마의 피부를 걸어주는 방식으로 시술을 하게 됩니다. 국소마취 또는 수면 시술로 간단하게 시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평균적인 시술 시간은 15분 내외로 간단하게 받고 가실 수 있습니다. 멍이나 붓기도 수술보다 훨씬 적고 일상생활로의 회복 기간도 빠릅니다. 본인이 원하는 눈썹 모양이나 눈썹과 눈꺼풀 사이의 거리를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원하는 눈매나 쌍꺼풀 모양을 어느 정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모아주는 실을 사용해서 이마에 볼륨감도 만들어주게 되면 더욱 동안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실이 자리 잡는 과정이 2주에서 3주 정도가 필요하고요. 당기는 힘과 버티는 힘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면 그때부터는 실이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실이 화학적으로 콜라겐을 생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작용을 통해서 주변 조직의 탄력을 생성해서 노화를 늦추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실에 잡아주는 힘이 사라진 후에도 처지는 양을 상당 부분 줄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진짜 실리프팅 하니까 이마를 전에 제가 근육으로 이마로 썼었거든요. 근데 좀 자연스럽게 눈썹이 올라가면서 눈이 되게 편해요. 편하고 눈썹이랑 눈 사이 거리가 조금 자연스럽게 넓어진 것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알아본 실리프팅의 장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국소 마취만으로 시술이 가능하고요. 절개 없이 빠른 시술이 가능합니다. 회복 기간이 짧고 자연스럽고 또렷한 눈매 효과를 낼 수 있으며 이마 주름 개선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마의 처짐을 점점 줄여줄 수 있는 콜라겐 생성은 덤이겠죠. 이렇게 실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흡수되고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리프팅 효과가 더욱 오래 가게 됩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 노화를 점점 늦춰주는 역할을 도와주는 거죠. 이런 이마 실리프팅은 특히 눈썹이 처지거나 이마 주름이 깊어지기 시작한 분들, 수술이 부담스러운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이마 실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연스럽고 동안인 인상을 원하신다면 절개 없는 이마 실리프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상담 문의로 알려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